안녕하세요, 픽스공입니다. 오늘은 사루토비 일족과 그 일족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뭇잎 마을에서 명망 높은 일족 중 하나인 사루토비 일족은 우치하 일족과 센쥬 일족을 제외하면 나뭇잎 마을에서 가장 뿌리 깊은 일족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 센쥬 일족과 우치하 일족이 손을 잡아 전란의 시대를 종식시키고 나라와 협정을 맺어 나뭇잎 마을을 창설할 때 이 소식을 듣고 나뭇잎 마을에 가장 먼저 합류한 일족이 시무라 일족과 사루토비 일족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삼 대 호카게 사루토비 히루젠은 나뭇잎 마을이 창설될 때부터 유년 시절을 보낸 나뭇잎의 산증인 중 하나이죠. 사루토비 일족은 우치하 일족과 함께 나뭇잎 마을에서 가장 강력한 화둔수를 사용하는 일족으로 훗날 사 차 닌자 대전에서 닌자 연합군의 수를 사용할 때 화둔을 사용한 자들이 전부 이 사루토비 일족이었습니다.
サルトビ一族のみんな！
하지만 나뭇잎 마을에 이름 있는 일족들은 전부 강력한 혈기한기를 지니거나 특별한 비전인술을 사용할 수 있지만 사루토비 일족은 둘 다 존재하지도 사용하지도 못합니다. 그럼에도 사루토비 일족이 나뭇잎 마을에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었던 이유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앞서 설명한 대로 사루토비 일족이 나뭇잎 마을의 기원을 함께한 역사 깊은 일족이란 것. 두 번째는 사루토비 히루젠의 존재 그 자체 때문입니다. 히루젠은 자신의 후임인 사 대 호카게가 단명하게 되어 재임한 기간까지 합치면 약 사십 년간 호카게로서 마을을 이끈 존재였습니다. 당연히 호카게가 속한 사루토비 일족의 입지는 커질 수밖에 없으며 그 증거로 히루젠의 손자인 코노하마루는 어린 시절부터 교육에 특화된 특별 상급 닌자인 에비스를 가정교사로 두고 중급 닌자들에게도 도련님 대접과 존칭을 듣고 자랐습니다. 나루토가 칠 대 호카게가 되고 보루토가 아카데미에 입학했을 때 우즈마키란 성을 듣고 웅성대는 학생들의 반응만 봐도 호카게와 같은 일족이 가져다주는 의미는 적지 않다는 것이지요. 뿐만 아니라 나뭇잎 마을에서 특별한 비전인술을 사용하는 야마나카, 아키미치, 나라 이 세 일족이 대대로 사루토비 일족의 승인을 받아왔고 이노, 시카마루, 초지가 십육 대란 것을 생각해보면 이 세 일족은 전국시대 때부터 사루토비 일족을 따른 것으로 추정되며 이들까지 나뭇잎 마을에 합류하니 자연스레 사루토비 일족의 영향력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리고 공교롭게도 히루젠이 호카게로 활동할 때 유일하게 사루토비 일족보다 강한 두 일족이 멸족되어 버렸으니 그 영향력은 말할 것도 없는 것이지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알만한 로얄 패밀리 사루토비 일족은 누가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로 언급만 된 존재이지만 사루토비 히루젠의 부친인 사루토비 사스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우치하 사스케와 같은 이름이지요. 실제로 우치하 후가쿠는 사루토비 사스케 같은 닌자가 되라는 의미로 히루젠에게 허락을 받고 그 이름을 따 자신의 아들에게 사스케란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그래서 다른 일족원임에도 우치하의 수장조차 흠모할 정도로 훌륭한 닌자였다는 점과 히루젠의 재능이 물려받은 것이라 가정하자면 사루토비 사스케는 나뭇잎 마을에 합류할 당시 사루토비 일족의 수장이었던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로는 사루토비 일족의 상징적인 존재라 할 수 있는 사루토비 히루젠입니다. 졸렬젠, 횡령젠 등 설정 오류로 인해 팬들에게 다양한 별명으로 욕을 먹는 히루젠은 설정상으론 유년기 때부터 이대를 능가하는 재능을 가져 혈기한계, 비전인술을 사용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유례없이 다섯 가지의 속성을 자유자재로 다룬 존재이자 나뭇잎 마을의 모든 술법을 익힌 천재 프로페서라 칭송받는 캐릭입니다. 거기에 히루젠이 진정한 힘을 발휘할 때는 소환수이자 파트너인 원호왕 엠마와 함께할 때입니다. 엠마는 단신의 능력도 매우 뛰어나지만 여의봉으로 변신해 히루젠과 호흡을 맞출 경우 그 시너지는 훨씬 더 배가 되어 구미를 마을 밖으로 내보낼 정도로 엄청난 힘을 가졌습니다. 심지어 당시의 엠마 또한 히루젠과 같이 나이를 먹어 전성기 시절에 비해 힘이 많이 떨어진 상태임에도 말이죠. 세 번째로는 사루토비 비와코입니다. 비와코는 히루젠의 아내로 우즈마키 쿠시나가 임신했을 때 곁에서 쿠시나를 지켜주고 출산을 도와준 캐릭입니다. 당시 쿠시나의 출산일은 극비였기 때문에 쿠시나가 실수로 출산에 관해 발설하거나 타인과의 교류를 할 경우를 대비해 히루젠의 부탁으로 쿠시나와 붙어다녔던 비와코는 쿠시나가 나루토를 낳자마자 우치하 오비토의 습격으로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일 화 때부터 이미 사망한 캐릭이며 과거 회상에서 잠깐 등장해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캐릭일 텐데, 혹시 과거 하시라마와 마다라가 마을을 걷는 도중 넘어진 소녀를 마다라가 일으켜주자 오히려 마다라의 얼굴을 보고 겁에 질린 소녀를 기억하시나요? 이 소녀가 바로 사루토비 비와코입니다. 네 번째로는 사루토비 아스마입니다. 히루젠과 비와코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스마는 소수의 엘리트만 될 수 있는 상급 닌자라는 직책과 더불어 한때 영주를 지키는 수호닌자 십이지로서 타국에서도 명성이 자자한 존재였습니다. 아스마는 사루토비 일족답게 뛰어난 화둔을 사용하지만 그의 주력 기술은 차크라칼의 바람의 속성을 더하는 풍둔을 활용하는 데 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인 히루젠과 비교하면 그 재능이 많이 부족하여 팬들 사이에서 매우 저평가된 캐릭이기도 합니다. 아스마가 화둔과 풍둔을 사용한다고는 하지만 다섯 가지의 속성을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히루젠에 비할 바는 못되며 사루토비 일족에게만 내려오는 것으로 추정되는 원숭이 소환술 또한 사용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아스마가 동기인 카카시와 가이가 너무 압도적이라 저평가된 것이지 타국의 상급 닌자까지 포함하자면 상급 닌자들 중에서도 나름 상위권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필 공략법만 알면 충분히 상대할 수 있는 히단을 정보 없이 마주하게 되어 히단에게 살해당했고, 하필 그 히단을 중급 닌자인 시카마루가 홀로 처치하게 되어 아스마의 평가만 더욱 낮아질 뿐이었지요. 다섯 번째로는 사루토비 코노하마루입니다. 코노하마루는 히루젠과 비와코의 손자이자 아스마에겐 조카로 부모가 누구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코노하마루의 재능은 아스마를 훨씬 압도하며 사루토비 일족 중 히루젠의 재능을 가장 짙게 물려받았다는 것입니다.
그 증거로 코노하마루는 나루토의 가르침이 있다고는 하지만 사실상 독학에 가까운 수준으로 나선환을 익혔고, 이때까지만 해도 불완전한 나선환을 익혔던 코노하마루는 나뭇잎 마을을 침공한 지옥도 페인과의 실전에서 완성시켜 쓰러뜨리는 센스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나중엔 나선환의 풍둔의 성질 변화를 더해 나루토와는 다른 형태의 풍둔 나선환을 개발해냈습니다. 거기에 사용하는 속성 또한 화둔과 풍둔에서 그치지 않고 뇌둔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아스마와는 달리 히루젠에게 소환수를 계승받은 것인지 엔라라는 이름을 가진 원숭이를 소환할 수 있습니다. 하물며 나루토에게 두꺼비 소환수를 전수받았음에도 말이지요. 어린 시절부터 코노하마루를 가르친 에비스는 코노하마루를 호카게가 될 그릇이라 여겼었고, 시노 또한 코노하마루를 나뭇잎 마을에 자랑하는 천재 닌자라 극찬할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팬들 사이에서도 팔 대 호카게로 가장 유력한 후보자 중 한 명으로 코노하마루를 지목하고 있지요. 마지막으로 사루토비 미라이입니다. 아스마와 쿠레나이 사이에서 태어난 딸이자 코노하마루의 사촌 동생인 미라이는 세월이 흘러 나뭇잎 마을의 중급 닌자이자 호카게 호위 부대장을 맡을 정도로 성장하게 됩니다. 미라이 또한 사루토비 일족답게 기본적으로 화둔을 사용할 수 있으며 코노하마루처럼 풍둔과 뇌둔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어머니인 쿠레나이에게 환술까지 배워 이제 갓 사륜안을 개안한 사라다쯤은 가볍게 제압할 수준의 환술을 구사하지만 주로 아스마와 비슷한 방식으로 전투하면서 환술은 보조수단 정도로 이용합니다. 이상 사루토비 일족과 그 일족원들에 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